사무리 이슈 첫 번째 이슈가 오늘 사무리 메인 이슈인데, 윤석열 정부의 정권 포기 선언. 난 진짜 욕도 안 나와요. 오늘은 욕도 안 나오고 그냥 너무 기가 막히고 웃겨가지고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 이슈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잖아요. 이 정권은 뭐 하고 싶은 게 없는 정권이다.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이 정권이 뭔가 할 마음이 있다면 야당과 이렇게 대립할 수 없거든요. 야당이 의석수가 거의 190석, 야당만 하면 190석이 넘는데 민주당만 180석이 넘잖아요. 근데 이 정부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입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국회 동의가 있어야 돼. 그러려면은 정권을 운영하려면 일을 하려면 야당 대표가 만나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윤석열 이 새끼는 야당을 취임 초부터 원수같이 여기면서 만나지도 않고 대화도 안 하고 국정 시정연설도 안 오잖아요. 연설 안 오잖아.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게 없다는 거지, 그거는요. 황당한 거예요. 야당은 아쉬울 게 없다니까요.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국정 운영의 전적인 책임은 정부와 여당에 있는 겁니다. 국정 운영을 야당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야당이 왜 합니까? 경제 엉망이고 정권이 경제 엉망이고 국민들 민생이 어렵고 외교 엉망이고 물가 오르고 집값 오르고 그랬을 때 야당한테 욕합니까? 전적인 책임은 오로지 여당과 정부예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물가 오른다고 야당 비판할 겁니까? 기업이 수출 잘 안 된다고, 지금 GDP가 낮다고, 경제 성장치가 낮다고 해서 야당 왜 그래 그럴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오롯이 여당의 몫이에요. 정부의 몫이라고요. 너무 당연한 거죠. 제가 그런데 너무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건 뭐냐면은 다 아시겠지만 지난 29일 날 최초로 국회에서 예결위에서 그 예산안이 어떻게 통과됐습니까? 예산안. 원래 정부는 예산을 편성하는 거죠. 행정부는. 국회는 그 예산안을 어떻게 합니까? 심사해요. 그래서 증액은 못하지만 깎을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냐? 정부에서 예산안을 짜면은 국회에서 그냥 뭐 간단하게 좀 올리고 빼고 타협 봐가지고 예결위에서 통과시키고 그리고 본회의에서 통과시켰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일정 부분 빼고 일정 부분 올리고 그렇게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
우선 올리는 거는 정부에서 올리지 않았으니까 못 올렸죠. 그런데 삭감은 국회가 일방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증액은 못해요. 원래 삭감하면서 일정 부분들 증액하는 거 말하면 정부가 아, 증액하겠습니다라고 해줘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자기들 예산 건드리는 거 관련해갖고 민주당이 증액한 것들 다 빼버렸어. 오케이, 빼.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국회가 감액은 할 수 있잖아요. 감액. 그래서 감액만 해가지고 통과시켰죠. 이거는 역대 처음입니다. 처음. 근데 이거 가지고 난리치고 있는 거죠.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 지금까지 언제 국회가 응? 정부가 내놓은 예산안에서 감액, 삭감 해놓고 이걸 통과시킨 적이 있냐. 이런 적이 진짜 없었다고 지랄을 하는데 웃기는 새끼예요. 아니, 이 정부 들어와갖고 처음 있는 일이 뭐 한두 개입니까? 어? 처음 있는 게 한두 개예요? 아니, 처음이라는 말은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정부 들어와갖고는 다 처음이야. 처음 아닌 게 없어. 사실은 그 앞에부터 말해볼까요? 검찰총장 새끼가 검난을 일으켜갖고 정부를 막 흔들면서 결국은 야당의 대권 후보에 대해서 대통령 된 것도 처음이고요. 감사원장 새끼가 감사원장 중간에 그만두고 야당 가갖고 대통령 경선하겠다고 했다가 떨어져갖고 국회의원 된 것도 처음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국회 몫으로 방통위원 추천했더니 야당에 추천한 사람은 빼버리고 여당에 추천한 사람만 임명하는 것도 처음이고요. 이런 짓을 한 적이 없어요. 대통령 새끼가 국회 개헌했는데 개헌한 날 오지 않고 국회 시정연설 오지 않은 거 이것도 처음이에요. 아, 처음인 게 뭐 한두 개야? 근데 무슨 아니 이런 식으로 예산을 깎은 다음에 통과시킨 적은 없다. 예결위에서 처음이다. 이런 적이 어딨냐라고 말하는 거 웃긴 거예요. 아, 처음인 게 한두 개야? 무슨 처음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근데 요번에 삭감한 예산들이 어떤 예산이냐? 보면 알겠지만은 대통령실, 대통령 비서실, 국가안보실 특활비 82억, 검찰 특활비 80억, 특정 업무 경비, 특경비 506억, 감사원 특활비 15억, 특경비 45억, 경찰 특활비 31억, 특경비 506억, 그리고 정부 예비비 2조 4천억을 삭감했습니다. 난 이게 제일 황당해요. 제일 황당해. 정부 예비비 원화의 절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정부가 예비비로 얼마나 편성했다는 겁니까? 4조 원을 넘게 편성했다는 거죠. 4조 원. 4조 원.
요번에 민주당이 여기서 반을 삭감한 거거든요. 지금 이것 때문에 지랄인 거죠. 앞으로 정부 운영 어떡하라고 4조 원에서 2조 원을 깎냐 그 지랄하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돌아버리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그 앞에 문재인 정부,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때 정부 예비비 얼마인지 아세요? 1조 5천억을 안 넘었어요. 정부 예비비가 1조 5천억을 넘은 적이 없다고요. 근데 이걸 윤석열 정부 들어와갖고 이 새끼들이 요번에 얼마? 4조 원. 이런 미친 새끼들이 있나, 이 개새끼들. 이런 거는요, 2조 원이 아니고 더 깎아야죠. 정신 나간 새끼들 아니에요? 이 정부 들어와갖고 또 처음 한 게 뭐가 있습니까? 대통령 순방비에 있어가지고 순방비 다 쓴 다음에 순방비 예산보다 몇 배를 예비비에서 빼가지고 충당했지요. 이 개새끼들, 예비비 지금 해외여행하는 해외여행비입니까? 쌈짓돈이야? 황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지금 뭐 검찰이건 경호실이건 경찰이건 감사원이건 국회한테 사실은 돈 쓴 다음에 돈 어디다 썼는지 이거 증명을 해야 되는데 예산 어디다 썼는지를 밝히지 않고 있잖아. 그래서 빼버린 거고, 대통령실 예비비는요 사실 말도 안 되게 증액을 한 거예요. 말도 안 되게. 이게 말이 돼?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중에도 이렇게 안 했어요. 무슨 4조 원 넘게 예비비를 만들어, 이 개새끼들. 이 도둑놈의 새끼들. 하여간 그래서 민주당이 이걸 다 잘라버렸습니다. 너무 잘한 거예요. 저는 민주당이 너무 잘한 거다. 국회가 이제 제대로 국회 힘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런 국회가 없었죠. 없었어요. 이번에 처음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민주당처럼 강력한 국회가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정말 막무가내 정부가 없었으니까 잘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결위원장이 그 자리에 최상목 기재부 장관이 있었거든요. 기재부 장관이 돈 깎아버리니까 얼마나 본인은 당황스럽겠어요. 그 기재부 장관한테 한 말씀 해라. 할 말 있냐 물어보니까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니까 위원장이 뭐라고 했냐면 침묵으로 대신하는 걸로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최상목이 밖에 나가서 기자들에게 뭐라고 했냐 이렇게 말했어요. 야당이 감액 수정안을 단독 처리한 거 매우 안타깝다. 단독 처리를 철회하고 예산안 합의에 임해주면 정부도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최상목을 굉장히 싫어하고 이 새끼 빨리 잘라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거든요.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상목이 이렇게 말한 거는 이게 정석이죠.
이게 상식이야. 상식. 왜냐면은 만약에 지금 감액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이게 본회의 통과된 거 아니에요. 본회의는 내일 12월 2일 날 본회의 통과가 됩니다. 통과되면 끝나는 거야, 이제. 여기서 통과되면은 이 정부는 정말로 특활비 없이 예비비 지들이 올린 거 반액으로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수정하려면 이 주말에 민주당하고 막 합의를 해가지고 야 이거 뺄게 이거 올리고 해서 통과시키자. 합의를 봐야 돼요. 합의를. 민주당이 합의 안 받으면 끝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이번에 예결위에서 감액된 걸로 만약에 본회의 통과되면은 민주당한테 무슨 마이너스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없어요. 마이너스 전혀 없습니다. 뭐 그런 건 있겠지. 정부가 민주당 때문에 돈이 없었고 일을 못해요 징징거리는 것 때문에 국민들이 정부 말에 동의하면은 야 야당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럴 리도 없고, 더 중요한 거, 어차피 지금 선거가 없어. 선거가 없어요. 이 정부가 지금 선거 없는 거 믿고 난리치고 있잖아요. 선거 없는 거 믿고 얼마나 안하무인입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는 국회, 민주당도 똑같아요. 선거 없습니다. 선거 없기 때문에 민주당이 국회의 힘으로 제가 봤을 때는 남발도 아니지만 탄핵이건 뭐건 간에 막 밀어붙여. 근데 문제는 역풍도 없거든요. 역풍도 없지만 역풍이 있으면 어때? 왜? 선거가 없어. 응? 지금 국민의힘 대통령 새끼 용산 선거 없다고 지들 멋대로 저 지랄하고 있는데 선거 없는 거는 너희한테만 유리한 게 아니야. 야당한테도 유리한 거야. 야당이 국회의 의석과 힘을 가지고 어떤 짓을 해도 심판받을 일이 없거든. 그냥 너희만 좋아할 일이 아니라고 이 멍청한 놈들아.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돈 통과되면요, 야당은 아쉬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역풍도 없고 욕도 안 먹을 거야. 하도 이 정부가 돈을 함부로 쓰고, 사실 누가 봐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검찰들 돈 썼으면은 영수증 제출해야 되는데 그냥 제출 안 하잖아. 그러니까 국민들이 역풍이 없단 말이에요. 있다고 해도 상관없어. 왜? 선거가 없거든요. 선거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차피 시간 지나면 잊어버리고. 어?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상목이 뭐라고 하는 겁니까? 예산안 합의에 임해주면, 무슨 말입니까? 다시 단독 처리한 건 처리하고 지금 예산 우리가 올렸던 거를 좀 조정할 테니까 다시 합의에 임해주시면 제발 다시 테이블에 좀 나와 달라. 어? 나와 주시라 요청하고 있는 거죠. 이게 정부의 올바른 모습이에요.
정부가 야당한테 쩔쩔 매야 돼요. 이럴 때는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뭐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야. 국정을 운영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어떡할 거야. 국회가 법 통과 안 시키면은 그냥 예산안 감액안으로 통과시켜버리면은 돈이 없는데 어떡할 거야. 이럴 때 정부가 뭔가 양보를 해야 돼요. 양보하면서 이거 들어줄게요. 이거 해줄게요. 이거 할게요. 하면서 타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재부 장관은 그래도 쟤는 최상목은 그래도 이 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당한테 합의해 주시면, 합의에 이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자, 그런데 너무 황당한 게 오늘 내가 너무 황당했어요. 야, 우선 추경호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오늘 기자간담회를 열었어요. 근데 기자들 앞에서 뭐라고 하냐? <laughs> 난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 거대 야당 민주당의 선사과와 감액 예산안 철회가 선행되지 않으면 예산안에 대한 그 어떤 추가 협상에도 나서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린다. <laughs> 아, 씨발. 무서워. 아, 무서워. 추가 협상 안 나온대요. 아, 무서워. 아니, 이 얘기를 듣고 민주당이 막 긴장하고 무서워하겠어요? 아니, 협상에 안 나오면은 누가 아쉬운 건데, 지들이 아쉬운 거 아니에요. 원래 이 이야기는 민주당이 해야 되는 거예요, 민주당이. 근데 지들이 얘기하고 있어. 야, 민주당 사과하고 감액 예산 처리 안 하면 우리 협상 안 할 거야, 그러고 있어. 야, 씨, 나는 오늘 민주당의 이 박찬대 원내대표가 되게 놀랬을 것 같아. 놀랬을 것 같아. 왜? 아니, 추가 협상 안 한다고? 근데 뭐 어쩌라고. <laughs> 아, 이걸 듣고 막 겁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추가 협상은 민주당이 뭐가 아쉽다고. 아, 정부 운영을 지들이 하는 거지 민주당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황당한 건 뭐냐? 그 이후에 대통령실이 입장이 나왔어. 대통령실에 정혜선 대변인이 나와가지고 대통령실의 입장을 밝혔거든요. 똑같은 얘기예요. 어떤 얘기? 야당 예산 감액안 철회 없이는 증액 협상 없다. <laughs> 아니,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뭐 안 하면 되지. 안 하면 되지. 야, 난 진짜 너무 황당해. 아니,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여러분, 이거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 지금 현상이에요. 믿어지지가 않는 현상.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야당이 테이블에 안 나올까봐 좀 나와라. 제발 다 나와서 좀 협상 좀 하자라고 애걸복걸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아까 최상목처럼. 근데 야당이 사과하지 않으면, 처리하지 않으면 협상 안 할 거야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황당하잖아. 너무 황당하잖아요. 애들이 엄마한테 이거 안 해주면 나 밥 안 먹을 거야 뭐 그럴 때 그거는 통해요. 근데 부모의 입장에서 애가 밥을 안 먹으면은 아유, 밥 안 먹으면 지만 배고프지. 근데 부모는 그렇지 않잖아. 그러니까 아이 먹어라 먹어라 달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애가 내 애가 아니야. 나랑 아무것도 관계없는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한테 와가지고 갑자기 나한테 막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해갖고 내가 안 해줬어. 그러니까 갑자기 나한테 나 이거 안 해주면은 밥 안 먹을 거예요? 막 그래. 그럼 제가 가서 한 대 치죠. 쳐먹던지 말던지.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황당한 얘기를요. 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어떻게 이렇게 황당한 요구를 하지? 이거는 마치 그냥 내가 볼 때는 얘네들은 그냥 대중들에게, 국민들에게 마치 야당한테 무슨 책임이 있다, 그거 떠넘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더 황당한 건 이런 표현이죠. 민생, 치안, 외교 분쟁 발생 시 전적으로 민주당 책임이다. <laughs> 야, 거의 지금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라는 거죠. 그래, 앞으로 민생, 치안, 외교 문제 발생 시 전적으로 민주당이 책임을 질 테니까 윤석열 내려오라고. 내려와. 아니, 이런 얘기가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아니, 이러려면은 정권을 포기해야죠. 제가 그래서 오늘 제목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오늘 이 정도 대통령실이 공식적으로 민생, 치안, 외교 문제가 발생하면은 이건 전적으로 민주당 너희 책임이야 라고 말한 거는 한마디로 뭡니까? 윤석열 정부가 정권을 포기한 거죠. 포기한 거예요. 아, 포기한 게 아닌 이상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진짜 발언이 나옵니까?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가 나옵니까? 어처구니가 없는 이런 병신이 있어요. 어? 아니, 정부에서 만약에 외교, 민생, 치안 무슨 문제가 터지면은 여긴 당연히 대통령 정부가 우리 책임이라고 먼저 말해도 모자른데 아예 이런 문제 생기면은 민주당 때문이라는 거 아니야? 만약에 나중에 진짜로 민생이나 치안이나 외교에 문제가 생겼다고 쳐요. 어떤 문제가 나왔어. 근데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이거는 이재명 때문입니다 하면요, 야 진짜 볼만할 것 같아요. 야 제발 꼭 이렇게 해라. 제발 꼭 이렇게. 그래서 이 정권은 더 이상 유지가 되면 안 돼요. 유지가 되면 안 되는 정부다. 정말 황당하다. 저는 오늘이 윤석열 정부가 정권을 포기한 날이다. 정권을 완전히 포기한 날이다. 포기하지 않고서야 이따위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것도 황당하죠. 예산안 4조 1조 삭감했더니 국정마비가 온대. <laughs> 국정마비가 온대요. 야, 아, 특활비를 빼면은 국정에 마비가 옵니까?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이거는 잘 봐야 돼요. 특활비는 국정 관계 없으니까 이건 검찰, 뭐 경찰, 아까 감사원 이거 빼고 지금 여기서는 뭐 말하는 거냐면 대통령실 그 예비비 있죠. 예비비 아까 4조에서 2조 뺐잖아요. 그것 때문에 국정 마비가 온다는 거거든요. 난 이것도 너무 황당한 게 국정 운영을 예비비로 합니까? 예비비? 여러분 예비비가 뭐예요? 예비비가? 아, 발음이 예비비가 뭡니까? 예비비가? 예비비는요, 본 예산에서 어떤 일을 하려고 했는데 어떤 뭐 예기치 못한 일 때문에 돈이 더 들어갈 수 있잖아. 그때 쓰려고 있는 게 예비비예요. 예비비는 반드시 쓰는 돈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계획을 잡을 때 그 계획과 관련해갖고 예산을 다 짜요. 다 짰는데 혹시라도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해가지고 돈이 더 필요할 때 그때 메꾸려고 예비비가 있는 거지. 예비비가 본 예산이 아니잖아요. 아, 정부 운영을 본 예산으로 하는 거지. 어떤 새끼들이 감히 예비비로 정부를 운영합니까? 예비비가 삭감됐다고 국정 마비 온단 말이야? 이게 정상입니까? 박찬대 원내대표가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잘했어요. 오늘 박찬대 원내대표가 기자간담회에서 뭐라고 했냐? 역대 정부에서 예비비는 1조 5천억 이상 사용한 예가 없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4조 8천억 원이나 편성했다. 응? 예비비 삭감 배경에는 대통령실의 지나친 예비비 전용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비비가 무분별하게 전용되고 있다. 올해도 대통령 순방비용 등으로 막대한 예비비가 전용됐다. 예비비는 사후 국회 승인 사안이라 쓰고 나서 나중에 보고해야 되는데 대통령실이 쓴 것은 보안이라고 지출을 안 해요. 황당하죠? 여러분 예비비라는 거는 어떻게 사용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원래는 국회가 승인한 돈을 써야 되는데 예비비는 먼저 쓴 다음에 국회한테 보여주거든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윤석열이 해외 나가고 돈을 펑펑 쓴 다음에 예비비로 야 어디다 썼어? 물어보니까 이건 보안 때문에 못 보여줍니다. 그 지랄 염병을 떨고 있는 거죠. 이걸 왜 돈을 대줍니까? 윤석열, 김건희 사적으로 씨발 여행하라고 국민 세금을 몇 조를 쓰는 거야? 이게 말이 돼? 그리고 이번에 이런 더러운 관행을 끊겠다는 겁니다. 아, 끊어야죠. 끊어야 돼. 아니 국민의힘도 나쁠 거 없어요. 어차피 정권 바뀌면은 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될 텐데 이재명 때도 이렇게 예비비 안 주면 되는 거니까. 황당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랬더니 제가 봤을 때는 그 뭡니까? 이 보수 정부 여당 이 기레기 새끼들이 난리가 났어. 서울신문. 지금 이 와중에 국민의힘 여당을 도와주고 민주당을 막 깔려고 지금 오늘 단독으로 이 주한이가 보도를 했어요. 이거 존나 진짜 웃겨 죽겠어요. 단독 보도. 뭐 대단한 보도, 대단한 보도. 어떤 내용이냐? 검찰 특활비 깎아도 제 밥그릇, 국회 특활비 9억 남긴 민주당. 이게 무슨 개소리냐? 왜냐면 여러분 특활비라는 게 국회에도 있거든요. 국회에도 9억 8천만 원 특활비가 있는데 아니 경찰 깎고, 경찰 깎고, 그리고 검찰 깎고, 감사원 깎았는데 아니 국회는 왜 안 깎았어? 그 말이죠. 특정 업무 경비 185억도 그대로 있대요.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아니 검찰한테도 말했잖아요. 야 너희들 돈 쓴 거 영수증 갖고 와. 증명해. 그럼 돈 줄게 했거든요. 그래서 안 한 거예요. 국회는요. 국회는 다 영수증 있어요. 다 공개했다고. 국회는요 여러분 다 공개했어요. 다 공개. 국회에서는 특활비와 관련해가지고 문제된 적 여러 번 있잖아요. 여러 번 돼가지고 이미 시민사회에서도 국회를 상대로 영수증 같은 거 다 확인했고 국회는 굉장히 깨끗하게 다 공개돼 있어요. 국회는요. 아니, 공개돼 있으면은 왜 깎았습니까? 말했잖아. 영수증 갖고 오라니까? 그럼 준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이 참, 이건 기사도 아니에요. 주한이 새끼는요. 이런 새끼들이 기사라고. 이런 새끼들이 뭐냐면은 지금 정치에 끼어들어가지고 이 와중에 한번 물타기 해보려고, 야, 민주당 대통령실하고 예비비 특활비 다 깎았는데 자기네 국회에 있는 특활비 그대로 챙기고 있네? 이런 분위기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말 같지도 않은 기사예요. 이게 기사입니까? 그러니까 주한이 같은 새끼들을 우리가 이 쓰레기라고, 이 기레기라고, 기레기 쓰레기, 이 기사 쓰레기, 기사 구데기 욕을 하는 거예요. 이게 기사냐? 아유, 정말 한심합니다. 한심해. 한심한 새끼. 막 욕밖에 안 나온다니까요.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예. 그래서 오늘 너무 어처구니 없는, 아, 난 진짜, 난 너무 놀라워. 내가 진짜 아마 사무리 매일 보신 분들은 제가 거의 매일매일 너무 놀랍다, 정말 이 정부 들어서 정말 충격이다라고 이런 표현 많이 썼는데 오늘 또 충격이야. 아, 이 정부는 진짜 매일매일 충격이에요. 벌써 집권한 지 반 지났잖아요. 그리고 이 정부가 하는 일이 하도 엉망이니까 아이, 더 이상 뭐 놀랄 게 있겠어? 놀랄 게 없지. 그래야 되거든요. 마치 지지율이 요번에 또 갤럽에서 19로 떨어졌지만 아무도 안 놀래. <laughs> 아무도 안 놀래. 20으로 2주간 20% 유지되다가 이번에 떨어졌는데 아무도 안 놀래요. 그냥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뭐 그런가 보지. 그러고 있잖아. 그런 것처럼 이 정부가 이제는 어떤 짓거리를 해도 저는 놀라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 예산 감액한 거 관련해가지고 너희 사과 안 하면 우리 너희하고 협상 안 할 거야? 하는 짓을 보고 제가 정말 기겁을 했어요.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협상을 안 하겠대, 지들이. 지들이 협상을 해달라고 막 지금 사정을 해야 되는데, 어? 내일 12월 2일 날 본회의 통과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 그 전에 얘기를 해야 되거든, 지금. 아니, 내일 통과된 다음에 나중에 추경해도 되는데, 추경은 뭐 민주당이 합의 안 하면 할 수 있습니까? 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어처구니가 없다. 아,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오늘 윤석열이가 정권을 포기하는 선언을 오늘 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